나는솔로 21기 정숙 상철 럽스타 현커 공개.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좀 많이 잠겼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나는솔로 21기 정숙과 상철의 럽스타그램이 화제입니다. 둘은 방송 초반 러브라인을 형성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서로 맞지 않다는 것을 느끼고 안타깝게도 최종 커플이 되지 못했는데요. 나는솔로 최종 선택 후 라방을 통해 현재 따로이 만나는 사람이 있다고 밝혔던 21기 정숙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바로 그 현커 대상을 공개했습니다. 21기 정숙은 여전한 미모와 함께 웨이크보드를 타는 모습을 공개하였고요. 더불어 함께 여행을 떠난 듯 보였는데요. 큰 키에 늠름한 뒤태의 현커 대상을 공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꽃사진도 공개하면서 연인 사이임을 제대로 공표하였습니다. 혹시 상철님이냐는 댓글에는 정숙이 직접 아니라고 답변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새로운 인연이 생긴 마당에 상철이 계속 운운대는 게 기분 나쁠 만도 한데 둘은 함께 지인으로 여전히 만나기도 하고 댓글도 달고 세상 쿨하네요. 정숙님 남친 뒷모습이 훈훈하다며 부럽다는 댓글이 달리기도 하였습니다. 상철과의 러브라인을 기대했던 것인지 금사빠라며 정숙을 비난하는 뉘앙스로 댓글이 달리기도 하였고요. 사실 4월에 촬영했고 지금 8월인데 새로운 상대가 생긴 게 금사빠로 보긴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의 생각 어떠신가요? 한편 상철 역시 새로운 인연이 생긴 것일까요? 나는솔로 방송 당시 인터뷰에서 13기 옥순님이 외모가 너무 화려해서 본인 스타일이 아니라고 밝히기도 했었는데 이러한 발언이 인연이 된 것인지 접점이 전혀 없어 보이는 13기 옥순과 21기 상철이 함께 생일 파티를 했다고 밝혀서 둘 사이에 뭔가 썸이 있는 것이 아닌지 추측이 오가고 있습니다. 해당 생일 파티에는 같은 기수 정숙과 영자도 참석했다고 밝혔지만 아무래도 타기수인 13기 옥순의 등장은 둘 사이를 의심할 만한 정황이 아닌가 싶은데요. 둘은 서로 맞팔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해서 어떠한 계기로 친분을 쌓았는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네티즌 역시 13기 옥순이랑 썸이야? 13기 옥순이 거기서 왜 나와? 둘이 현커야? 하면서 둘 사이를 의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광수 역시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있다고 밝혔는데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 얼굴은 LP로 가렸지만 새로운 인연이 생겼음을 공개하였습니다. 나는솔로 21기 내에서는 현커는 없었지만 각자 새로운 인연과 행복하시길 응원해 보겠습니다. 21기가 종영하고 22기는 돌싱 특집으로 찾아온다고 하는데 도파민 폭발 기대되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